안녕하세요. 오늘 조화로운 피피피, 조화로운 포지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퀴즈를 한번 선생님이 내볼게요. 맞춰보세요. 사진을 좀 보여줄 거거든요. 짠. 뭔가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같은 팀인 것 같이 즐거워하는데 뭔가 옷 색깔을 달리 입은 선수가 한 명 있네요. 또 다른 사진. 이 사진도 보니까 같은 팀인 것처럼 되게 파이팅 하고 있는데 한 선수만 옷을 좀 다르게 입고 있죠. 왜 그럴까요? 이게 퀴즈인데요. 보기를 줄게요. 일 번, 다른 팀인데 그냥 와서 같이 즐거워하는 거다. 이 번, 같은 팀인데 옷 색깔이 다르다. 정답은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이 번 손 들어보세요. 이 번. 정답은 이 번입니다. 같은 팀인데 포지션이 달라서 옷이 다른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이렇게 배구라는 팀 종목에서 혼자 다른 옷을 입고 뛰는 선수를 리베로라고 합니다.
배구의 리베로는요, 그냥 오로지 수비만을 전담을 하는데요.
그렇죠. 네.
배구는 또 로테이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득점에 성공을 하면 시계 방향으로 한 자리씩 위치를 이동하면서 어, 이제 하는데, 이 리베로만은 오로지 후위에서 수비만을 해야 되고요.
네.
네.
네. 수비에 특화되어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 받아주는 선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 팀이 공격을 할 수 있게 처음 받아내는 시초의 선수이기도 하고 또 상대방이 공격 득점이 나지 않게끔 또 몸을 말려서 받아내는 입장이고.
네네. 네. 를 비롯해서 여러 리베로들이 굉장히 화려한 그 디그 장면을 선보였는데요.
네.
네.
저희가 그런 영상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네. 이
이 똑같은 유니폼을 입으면 심판들도 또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의상을 반드시 착용을 하고, 공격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절대 하고 싶어도 해서는 안 되거든요.
응, 응.
그렇죠.
네.
진짜 멋지게 잘 받은, 받으면 그래, 쟤는 리베로니까 당연히 받아야지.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네, 네.
어.
근데
어.
응.
한번 실수를 하면 쟤는 리베로가 뭐 저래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실수가 용납이 안 되는
어.
그러네,
자리네.
어, 서럽다,
그러네.
멘탈적으로 강한 선수가
어, 이게 되게 고독할 것 같아요.
서러워.
예.
네, 좀
그,
리베로이기 때문에 희생해야 됐던 것들, 혹시 뭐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팀에서 제일 힘든, 힘든 일.
음.
선수들이 하기 싫은 거. 선수들이 한 발 뛸 거 리베로는 두 발, 세 발 먼저 또 뛰어줘야 되고요.
어.
또 뒤에서 파이팅도 많이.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그 선수가 화려한 공격을 하기까지는 반드시 이 리베로의 역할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화려한 플레이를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시선을 이 리베로 쪽으로 돌려주신다면 또 리베로들이 더 힘을 내서 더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네.
리베로라는 포지션은 수비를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공격을 전문으로 하거나 화려한 플레이를 하는 포지션들에 비해서는 조금 잘 드러나지 않는 포지션입니다. 우리가 스포츠 스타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누구를 떠올리시나요? 어, 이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다. 축구 선수 하면 누가 떠올라요? 이 선수가 떠오르지 않을까요? 메시 선수. 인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하는 선수죠. 야구라는 포지션에서는 어떤 선수가 생각이 나요? 한국 사람이라면 아무래도 이 류현진 선수가 생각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농구 선수 중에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유명한 사람들이 되게 많기는 한데 뭐 르브론 제임스나 커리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유명한 선수죠. 방금 말했던 이 스포츠 스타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 굉장히 화려한 포지션이고 공격적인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열광하고 그 플레이에 박수를 치고 받는 연봉, 돈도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버는 스타들이에요. 또 경기를 보는 사람들도 화려하게 플레이하는 선수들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이 리베로라는 포지션은요, 사실은 잘 드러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좀 멋이 없어 보이는, 그렇지만 저 리베로라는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팀 플레이가 가능한 거거든요. 화려하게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 바로 리베로라는 포지션이죠. 혹시 이런 포지션들이 더 있을까요? 배구는 당연히 리베로겠고, 축구에서는 아마 이 선수들인 것 같아요. 골키퍼, 특히 수비수, 골을 넣는 선수들은 굉장한 조명을 받지만 수비수들은 팀에서 꼭 필요한 역할을 하지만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 수비 선수들은 우리가 잘 기억을 못하는 경우도 있죠. 야구에서는 포수가 그런 포지션이 아닐까 싶어요. 투수와 타자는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에요. 그런데 어, 상대적으로 보면 이 포수들은 묵묵하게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데 잘 드러나지 않는 포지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드볼. 핸드볼 여러분들 봐보셨어요? 핸드볼 공이 되게 좀 작고 단단하거든요. 근데 그거로 막 온몸으로 막아내는 핸드볼 골키퍼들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선수들도 화려하게 득점하는 선수들에 비해서는 잘 드러나지 않잖아요. 이 모든 포지션의 선수들이 한 팀을 조화롭게 이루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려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이 포지션들을 한번 오늘 공부해 보면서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어떨까 싶었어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눈이 손에게 너는 내게 필요 없다고 하거나 머리가 발에게 너는 내게 필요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몸 가운데 약해 보이는 지체가 오히려 더 필요합니다. 리베로라는 포지션이 바로 이 말씀과 같은 포지션인 것 같아요. 공격도 못하고 서브도 못하고 토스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되게 약해 보여요. 그런데 배구팀에서는 리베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남들이 하지 못하는 역할을 어, 하는 게 바로 리베로이거든요. 그래서 더 소중하죠. 어떻게 보면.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포지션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화려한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이 환호해 주기를 바라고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죠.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은 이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화려함, 화려하지 않음, 이 가치를 떠나서 성경이 진짜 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가치를 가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하나 읽어줄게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화려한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화려하지 않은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그 화려하냐 화려하지 않냐라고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 주인의 뜻에 맞게 사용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야 된다는 거죠. 깨끗함으로, 성실함으로. 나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릇이 되도록 성실하게 살아가겠다. 그렇게 성실하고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성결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조화로운 포지션 생각하면서 한 주 동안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안녕.